살바도르에서 만든 둘째 날 아침.
오늘 잘 될 줄 몰랐는데 이러니까 야 호텔이야. 진짜 이거는 진짜 한 적어도 한 오십 년 이상 됐다. 이 엘리베이터만 봐도 아닌다 같으네요.
아, 내가 어제 보고 내가 웃기 죽은 줄 알았다, 이거.
이 지금 지금 열면은 엘리베이터가 안 나오거든.
와.
안 올라오거든. 이 문을 열면 안 돼.
반시동으로 작동되는 고풍스러운 엘리베이터.
이런 엘리베이터 참
여는 방법부터 닫히는 모습까지 색다른데 오래돼도 성능만큼은 쌩쌩하다. 사 층 높이를 순식간에 내려오는 날렵함이 기대 이상.
희한하지? 이게 속도는 빠르다.
굉장하다 이거.
아.
거의 놀이기구 타는 수준이다. 속도 수직 하강이다, 수직 하강.
희한하네, 희한해. 아.
아, bom dia, bom dia, bom dia.
문제야.
알라. 아, this hotel nice. 네?
아.
포르투갈 스타일이네. 아, 건축.
포르투갈 스타일.
포르 포르투갈, 포르투갈. 그거 뭐시다? 아, 그거 뭐이고?
이거, 이거.
아, 그 capoeira.
Sim.
Sí, capoeira.
Capoeira é Mercado Modelo.
어?
Mercado Modelo. Capoeira.
Mercado.
Mercado Modelo.
Sim, dez minutos de carro.
Mercado Modelo.
나가서 쭉 ten, ten minute.
Yeah, yes.
오.
By the walking.
City Center. Não, vai cá.
바이카.
아, 카 차로 십 분 정도.
Vai cá. Yes, vai cá.
오케이, obrigado.
Good capoeira.
Obrigado, obrigado. 그럼 십 분 정도 금방이네.
그게 무슨 줄이라고?
니 철권 오락 안 해봤나?
철권 완전 매니아였지.
애기.
나 폴밖에 안 했다. 폴 십 단 콤보.
애, 애들 이제가 그 애들 있다 이거 브라질 국적 가졌거든.
어. 아. 아.
그거.
어, 우리 기대입으면서 하는 거 있지? 아.
알지?
오케이, 오케이. 그거, 그거. 오늘 그거 하고 난 폴이다.
우린
니 그거 배하고 폴 하자.
어.
철권, 철권이다.
Capoeira. Bom dia, tchau, tchau.
짜자.
아저씨가 알려준 메르카도 모델로를 찾아 길을 나선 두 남자. 어제는 해가 진 뒤에 도착해서 몰랐는데 해안지구를 따라 이어진 살바도르의 바다빛이 눈부시도록 푸르다. 여유로운 바닷가 마을을 거닐다 보니 마음까지 잔잔해지는 느낌인데?
어촌 마을이라서 그런가 항구가 끼고 있어서 그런가 그물 뜨잖아. 이거 what is this? 고기 fish? No?
Fish. Fish, 그렇지, fish.
아, Peixe grande, ó.
여기, 여기, 여기 가다, 여기 딱 걸려가지고, 아, 이러는 거야. 아, 아,
Sí, sí. 아, 야, 그물 작업이 희한하게 한다. 우리 우리랑 좀 다르네. Obrigado.
우리나라 어촌 마을과 다른 듯 비슷한 풍경과 사람들, 그물 손질하는 모습이 자연스럽다. 어디론가 바쁘게 발걸음을 옮긴다 했더니 바닷가 근처에 자리 잡은 이 층 건물에 도착한 선우와 근수.
아, 내가 꼭 하나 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어, 그걸 꼭 찾았으면 좋겠다.
아저씨가 추천해준 메르카도 모델로는 살바도르의 민속 공예품 시장. 화려한 모습의 바이아 지역 목각 인형과 브라질 전통 악기까지 다양한 민예품들이 가득하다. 아프리카 문화가 담긴 살바도르의 전통을 느끼려면 이곳에 꼭 들려야 한다고.
살바도르가 그림 자체가 풍경이나 이런 게 와, 포르투갈이 여기 와가지고 처음으로 포르투갈 사람들이 이렇게 건설하고 막 지었다 했잖아. 그러니까 완전히 브라질의 포르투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지. 맞아? 아, 저기다.
살바도르 풍경화 한 폭에도 이백여 년을 머문 포르투갈의 흔적이 그대로 담겼다. 생긴 모습만큼 개성 있는 음색을 뽐내는 브라질 악기들. 선우와 근수도 낯선 악기에 마음이 끌린다.
얼마로 되는데? 우리나라의 탬버린에 플러스 된 게 이게 북이 같이 겹게 됐거든.
아.
그러니까 이게 브라질 전통 악기라고 해야 하거든. 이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없는 거거든. 사실 내가 우리 노래방 가면 많이 흔들지. 흔들기만 했지 그 비, 베이스가 없었거든.
저는 차원이 다르지.
따라가다 베이스가 없어.
시장 한편에서 브라질 현지 촬영팀을 우연히 만난 두 남자. 즉석에서 인터뷰 요청까지 받았다.
Yeah. Yeah. 아, I, I love, uh, I traditional. 어, 이거 뭐라노? 악기를 뭐라노?
악기.
어? Instrument. 아, instrument.
Instrument.
Yeah, yeah. 어, traditional Brazil.
Traditional.
선우와 근수, 자연스럽게 브라질 현지 언론에 진출.
Korea same. Uh, this same.
활, 활.
아, no, no, no. 아쟁.
아쟁. 아, 이거, 아, 이거 입에 소리 낸다고.
아쟁. 아쟁. 코리아.
아쟁.
코리아 아쟁.
이 악기는 베림바우라는 브라질 전통 악기인데 튕기듯 연주하는 모습이 독특하고 음색 역시 이색적이다. 연주에 맞춰 흥을 돋우는 두 남자. 호응이 좋으니 리포터도 열심이다.
You know, you need pay.
어?
Yes.
I don't money. I don't money.
멀리서도 눈에 띄는 촬영 카메라에 떠들썩한 두 남자까지 떴으니 사람들이 모여드는 건 당연한 일?
한국어 자비가 없어요.
능청스러운 선우의 모습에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시장 가득 번져간다.
촬영이 마무리되는가 싶었는데 재빨리 마이크를 뺏어든 근수, 리포터 본능이 제대로 발동했다.
How long, how 한지 얼마 됐냐고 얘기해봐.
Ah,
How long this job?
vocês não estão entendendo nada, que estão entendendo alguma coisa que eu estou falando. Eu também não estou entendendo nada que estão falando. Eu quero dizer que aqui na
아,
Yeah.
Bahia é maravilhoso, vocês vão gosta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enham para a Bahia. Welcome to Bahia.
Oh yeah, oh yeah, 알겠습니다.
Yes!
Hey, you say a Korean name is program name is 만국 유람기.
Thank you!
Ma,
국, 유람기.
ma,
국.
어, slow, slow. 만, 국, 유, 람, 기.
ma, ku, yu, ram, ma, ku, yu.
유람기. 예.
Obrigado, my friend.
서로 서로 다 덮고 사는 거 알겠습니다. 이상 브라질 살바도르에서 김근수.
김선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Abraço.
성공적으로 브라질 방송 출연을 마치고 점찍어 놓은 악기 흥정에 나선 근수.
지금 이십오 초 긴거 맞지? 내 오가 갔거든.
와, 오가가네.
오케이. 아, 둘. 쌤 시원하게 내가 이십 드리겠습니다. Obrigado. Obrigado. 선생님 고마워요. 예! 드디어 브라질 저 돌아갈게. 아, 먼저 내 거야.
안 챙겨야죠.
내 거야. 단다다단다.